왜 눈치를 보지 않지라는 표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 저 옆에 있는 박주호 위원이 그렇게 동의한 적이 없습니다라고 바로 옆에서 얘기하는데도 다른 이야기를 하고 계시죠. 완전히 동떨어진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어, 왜 눈치를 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두 가지를 정도 생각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정몽규 회장과 홍명보 감독은 저희랑 살아온 궤적이 좀 다른 것 같으세요. 확실히. 우리 일반적인 사람들이 살아왔던 삶의 궤적과 다른 삶을 사, 사신 것 같습니다. 대기업의 가문의 자제로 태어나셨고 어렸을 때부터 최고의 엘리트로 살아오셨습니다. 우리 일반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생각과는 다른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다른 생각을 하고 있구나. 그래서 우리들의 눈치를 보지 않는구나. 이런 생각을 좀 했고요. 두 번째는 왜 눈치를 보지 않지 이렇게 생각을 할 때 음, 밖에 있는 사람들은 축구협회에 구체적으로 개입할 수가 없습니다. 공간을 허락하지 않죠. 즉 예를 들면 인사권 같은 데 전혀 우리는 개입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국민들이 팬들이 경기장에서 정몽규 아웃, 홍명보 아웃을 외쳐도 협회 입장에서 이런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할 건데? 우리는 팬들은 국민들은 선거를 통해서 축구협회장을 뽑을 수 있는 선거인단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예전 표현대로 하면 체육관 선거를 하는 거죠. 내 편 사람들만 체육관에 모아놓고 하면 되기 때문에 일반적인 팬들과 국민들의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됩니다. 또 하나 눈치를 보지 않는 건 왜 국민들이 선출한 국회의원님들의 눈치도 보지 않죠. 왜냐하면 어 그렇게 나한테 자꾸 인사권에 개입하면 피파가 월드컵 못 나오게 할 거야 라고 하는 겁박을 주죠. 그러면 팬들의 눈치도 보지 않고 국민들이 선출한 국회의원분들의 눈치도 보지 않으면 어디 눈치를 보겠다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눈치를 보지 않기 때문에 이, 이 많은 문제들이 문제라고 느끼질 않는 거예요. 우리는 다른 삶을 살고 있는 거죠. 저는 이 구조와 이 어떤 이 닫혀져 있는 이 조직을 전 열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위원장으로서, 예, 위원장으로서 그 우리 정몽규 회장님께 예, 뭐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 박문성 저 해설위원님 저 말씀에 대해서 우리 정몽규 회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뭐 감독 선임에 관련해서 그 일련의 사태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피로감을 드린 거에 대해서 송구롭, 송구롭게 생각합니다. 뭐 협회 행정에 있어서 미비한 점이 있다면 잘 보완 개선하도록 나가도록.
아니, 아니 그 말씀은 오늘 하루 종일 지금 하고 계시고 어, 많은 국민들께서 지금 오늘 이 문체위 회의를 유튜브라든지 또 티비 생중계를 통해서 보고 계실 텐데 하루 종일 이제 같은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조금 전에 우리 박문성 위원님께서 눈치를 보지 않는다.
그리고 왜 그럴까에 대해서 두 가지로 정리를 해주셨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그 뭐, 뭐 클린스만 감독 그 선임에 대해서 뭐 여러분들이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그 뭐 내가 잘 알아가지고 뭐 내가 뭐 정했다 이렇게 다들 알고 계신데 이런 게 뭐 저는 두 번밖에 만난 적이 뭐 잠깐 잠깐 만난 적밖에 없는데 왜 내가 알았다고 이렇게 다들 온 국민이 다 아실까? 이건 왜 이렇게 그 정보가 잘못 유통이 됐을까? 이게 상당히 그 궁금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뭐 요, 요새 뭐 여기 계신 박 의원님들도 박, 박문성 해설위원께서도 뭐 유튜브를 하시지만 뭐 상당히 그, 그, 그 팔로우가 뭐 육십만이고 그 어떻게 보면 그 신문 기사나 방송보다도 더 그 영향력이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그, 그 신문이나 방송 같은 경우에는 만약 그, 그 잘못된 기사가 나오면 저희가 그, 그 정정보도를 언론중재위원회에서 정정보도를 할 수 있고 뭐 그런 장치가 있습니다. 근데 뭐 그 에스엔에스에서 뭐라고 그러는 거는 뭐 저희가 뭐 그거에 대해서 뭐 어떻게 할 수 있냐, 만약
그러니까 우리 지금 정몽규 회장님 답변하고 제가 지금 어, 원하는 답변하고는 자꾸 이렇게 미스매치가 좀 심하게 납니다.
네.
그러니까 말하자면 대한민국 축구의 역사는 현대가의 역사이고 대한민국 축구의 미래도 우리 현대가에 달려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예, 우리가 주역이고 우리가 할 수밖에 없다. 우리 외에는 없다.
아니, 저, 아니, 저는 뭐 그렇게 말씀, 네, 저는 그, 뭐 저는 전혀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요.
이런 뭐 특권의식 뭐 이런 거 없습니까?
뭐 하여튼 뭐 제가 할 수 있는 한 뭐 최대한도로 뭐 축구협회나 축구 발전, 뭐 제가 뭐 능력이 모자라서 아니면 뭐 지식이 모자라 가지고 뭐 잘못하는 부분은 뭐 얼마든지 많고 뭐 계속 그
예, 우리 조금 전에 우리 박문성 위원님께서 어, 하신 말씀이 아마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많은 국민들께서 공감하시는 부분들이 상당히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좀 어, 위원장으로서 우리 정몽규 회장님 답변이 궁금해서 어, 여쭤봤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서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여기 보이는 각종 뉴스, 코로나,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전쟁, 엔비디아의 실적, 트럼프와 김정은의 관계 등등 이러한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 일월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 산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한번 투자 쪽으로 고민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을 유튜브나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산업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반도체와 관련된 투자 수단은 뭐가 있는지, 어떤 주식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이유가 부자들이 봤을 땐 이슈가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와 돈의 흐름을 관심 있게 쳐다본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많은 종목이 아니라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한미반도체 딱 한 종목만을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수익률이 얼마가 나왔을 때 팔아야 할지 정확히 말씀드렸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일월에 문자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 세 배 이상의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크게 내실 수 있었는데요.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 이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더군다나 북한까지 참전한 마당에 전쟁이 앞으로 계속해서 심화될 가능성이 있는데요. 더욱이 중국 또한 대만에 대한 전쟁 압박 수위를 높여가고 있어 전 세계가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이렇게 전쟁이 계속해서 심화되면 피해가 커지기 때문에 전쟁에 필요한 군수물자, 의료지원 물품들이 실제로 더 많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럼 그 중에서 실제 전쟁의 여러 물자들을 지원해본 경험이 있고 건설, 의료 수준이 높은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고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지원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전쟁 물자 지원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께 추천해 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분들에게 한번 이걸로 수익을 내보라고 이렇게 조언해 줄 수도 있으시겠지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위쪽 상단에 제 번호 남겨두고 있습니다. 저의 개인 번호 공일공 오오구칠 칠칠사오 남겨놨고요. 지난번처럼 지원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오오구칠 칠칠사오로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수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 있는 것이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